서정식 목사님께 부탁하겠어요. 서정식 목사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희들 먼저 예수님 믿고 구원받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사역에 귀하게 쓰임받게 해주셨사오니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멘.
아, 오늘 특별히 이렇게 줌, 줌을 통해서 만나게 하시고 어, 또 매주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론과 지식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강력한 능력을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특별히 목사님 새로 들어오셨는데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기도하시는 목사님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시간 시간 순간순간 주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네. 자, 오늘 어, 우리 일 번은 예, 우리 뉴질랜드 데보라정 목사님께서 지금 뉴질랜드에서 대학의 교목으로 수고하시고 여러 다방면에 예, 많은 은혜를 끼치고 계시는 예, 귀한 여정입니다. 예, 아주 긍정적이시고 아주 뭐 은혜가 충만해서 만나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분이 예, 우리 뉴질랜드 데보라정 목사님이십니다. 이 시간에 우리 데보라정 목사님을 하나님께 영광을 우리가 할렐루야로 올려드리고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coughs>
오늘 사과.
네.
배, 배, 배,
아, 먼저 우리 강인혜 목사님 제가 거기 카톡에 그 강의안을 보내드렸거든요.
양파, 양파, 예, 마시고.
한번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첫 번째 보내드린 거 할 겁니다. 열리나요?
잠깐만요.
네.
이게 잘 안 되는데.
자, 마카, 마칸을 통해서 우리 임수
잘 안, 안 되나?
음,
목사님은 우리 마지막과 에, 카톡 보시면 거기 끊어졌다가 다시 이어졌어요. 네. 참고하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순서 보내신 거 혹시 날짜별로 변화가 있으신 분들은 예, 저에게 연락 주시면 예, 시간 조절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기 정 목사님, 저 기다리지 마시고 그냥 진행하시면 어떨까요?
네. 네. 네, 네.
예.
제가 처음이라.
아, 제가 다시 보냈으니까 또 다시 한번 열어보시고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음,
예, 예.
그게 무슨 맵이 없으면 안 열리더라고요. 네, 나중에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음.
네, 안 열리시면 열릴 수도 있고.
아, 열렸어요. 열렸는데 이게 저기 전화로 열어서 이게 글씨가 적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예, 예. 말씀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행하세요. 예.
오늘은 두 가지 지식 삼과 아, 하나님, 영이신 하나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우리 세 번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영의
나는 영의 작품인 계시 지식을 우선에 둡니다.
지식을 우선에 둡니다.
나는 영의 작품인 계시 지식을 우선에 둡니다.
지식을 우선에 둡니다.
둡니다.
나는 영의 작품인 계시 지식을 우선에 둡니다. 아멘.
네, 거기 괄호 안에 우선입니다. 우선. 네. 어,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네, 우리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받은 존재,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아멘.
인간이 영적인 존재가 아니었다면 그는 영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을 의식하는 것, 즉 영적인 것들이 의식입니다. 괄호 안에 영적인 것들이 물질적인 것만큼 실제적이라는 사실을 인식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식입니다. 영은 인격을 갖고 있지만 육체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천사도 영이고 귀신도 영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적인 존재들을 육안으로 볼 수 없습니다. 즉 자신의 마음을 볼 수 없듯이 영도 볼 수 없고 파도를 밀어 올리는 힘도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파도를 밀어 올려놓는 그 힘의 결과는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안의 결과입니다. 육안으로 볼 수 없는 영이신 하나님은 물질적 실체를 창조하셨습니다. 실체입니다. 우리는 그분이 계신, 그분이 계신 말씀으로 세상을 만드셨다는 것과 그분이 사랑과 능력으로 말씀으로 창조 세계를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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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은 육을, 당신은 육을 가진 영적 존재이지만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영을 받아 그분과 같은 부류에 속해 있고 부류입니다. 영원한 존재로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과 교제를 원하셨고 교제, 바로 안에 교제입니다. 그분의 본성을 전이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한 당신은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의 영을 받았고 그분의 본성이 전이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은혜도 알 수 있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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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과 소망과 믿음은 영적인 힘입니다. 이런 것들이 세상을 다스리는 세력입니다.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잃어버렸고 영적인 것을 배제한 물질적인 것들로 타락했던 것입니다. 타락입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떠나게 되자 그는 생존 유지와 방어를 위해 자신의 오감을 전적으로 의지했습니다. 그의 몸은 즉시 그가 얻은 모든 지식의 근원이 되었습니다. 인간이 오늘날 가진 지식은 육인 물질적인 것과 접촉할 수 있는 오감을 통로로 삼아 전달된 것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계시 지식이 아닌 감각 지식으로 돌아가려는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었냐? 성령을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아멘.
아멘.
우리가 절대로 아, 거듭난 사람은 어, 옛, 옛날 생활로 돌아가면 안 되겠습니다. 우리 순간 고백을 하겠습니다. 세 번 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자로 끝까지 전진한다.
시,
나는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자로 끝까지 전진한다. 나는 세상의 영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은 자로 끝까지 전진한다. 할렐루야.
전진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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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한복음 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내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자, 데보라 목사님 잠깐.
네.
지금 조금 인터넷이 엉겼어요. 그러니까 거기 한 줄 정도 다시 읽어주세요.
어디요?
또 하나의 사실부터 다시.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그거 읽기 전에 우리가 이제 영과 아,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는데 하나님의 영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우리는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지만 영과 진리로 하나님의 예배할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항상 충만하게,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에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아멘.
이거는 옛사람으로 다시는 돌아가지 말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또 우리가 잘 아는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도 우리가 거듭난 사람은 다시 옛사람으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우리가 돌아갈 수밖에 없죠.
아멘.
그래서 우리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정말 하나님의 그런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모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사랑과 소망과 읽겠습니다. 사랑과 믿음은 영적인 힘이다. 여기 그다음에 또
조금 잠깐 데브라 목사님 얼굴을 똑바로 하면 소리가 잘 나는데 그렇지 않으면
목사님 얼굴을 바로, 예, 바로 보고 하시면은 잘 들립니다.
네.
소리가 깨져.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또 하나의 사실, 잠깐만요. 또 하나의 사실, 인간의 감각에 의해, 잘 들리시나요?
네.
예.
네.
예, 인간의 감각에 의해 발견될 수도 알려질 수도 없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음흠.
로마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으면서 나며
그러므로
그래서 나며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들으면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아,
예.
아멘.
예를 들어 우리는 누군가가 알, 어, 읽고 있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 말씀의 계시를 들음으로써 믿음은 쌓이고 우리 영은 변화됩니다. 어, 이런 변화를 새로운 탄생으로부터 새로운 탄생입니다. 시작된 성숙이라 부릅니다. 이제는 당신의 영이 창조되었기 때문에 당신의 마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해 새롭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감각을 통해 물질적인 것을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 안에서 아버지를 알게 됩니다. 즉 아버지와 영적인 것들을 믿는 것이 자연적인 것들을 믿는 것처럼 명확하고 명확하고 확고해집니다.
음. 하고, 예.
확고해집니다. 당신은 그분의 말씀이 당신의 삶 속에서 절대적 진리라는 것을 믿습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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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적인 것은 물질적인 것만큼 실제적입니다. 영적 갈망과 영적 목마름은 철학이나 형이상학으로서 만족될 수 없습니다. 영성가들이 환자들을 위해 기도하면서 배운 것들 중 하나는 사람의 몸이 아픈 것처럼 영도 아프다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의심이 영적인 질병이라는 것과 그것이 영에 끼치는 영향은 인체에 치명적이라는 사실입니다. 곧 다른 질병들이 몸에 나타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이런 질병들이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께 놓여 있다는 믿음의 확신과 영의 일치는 치유의 기적을 가져온다는 것이 은혜로 알게 되는 또 하나의 발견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말씀 먹겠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십칠 절입니다.
우리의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더라.
우리는 아멘.
아멘.
아멘. 다음에 우리 인간의 영역에 대한 몇 가지 발견된 사실들에 대해서 어, 찾아보겠습니다. 감각의 영역에 과학자들이 있는 것처럼 영적인 영역에도 과학자들이 있습니다. 감각 지식의 사람들이 영적인 것들을 받아들이기란 항상 쉽지 않습니다. 그들은 기적을 믿을 수 없으며 기적입니다. 그것을 비과학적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그들이 육체의 영역에 살기 때문입니다. 감각 지식은 하나님을 발견할 수 없고 만약 발견하더라도 그분을 알 수 없습니다. 감각 지식은 피조물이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지 그 존재 이유를 알지 못합니다. 감각 지식은 생명과 빛, 천체의 운동이나 중력의 기원을 알지 못합니다. 기원입니다. 영적인 과학자는 이론을 다루지 않습니다. 그는 사실을 다룹니다. 감각 지식의 과학자가 이룬 업적이 대부분은 추론의 영적에 있습니다. 영적인 과학자는 추론이에요. 영적인 과학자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입증해 왔습니다. 그는 그것을 압니다. 그는 그 하나님을 발견했고 그분을 압니다. 그는 창조의 이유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피조물이 존재하게 된 이유를 압니다. 이유입니다. 그는 감각 지식이 풀지 못한 어려운 문제를 해결합니다. 해결입니다. 그는 생명의 근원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인간이 하나님과 같은 부류인 영적인 존재이며 원래 영원한 몸을 가졌다, 가졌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인간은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영적인 과학자는 인간이 하나님과 같은 영적인 존재에서 하나님의 본성을, 본성입니다. 그의 영 안에서 받을 수 있도록 창조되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동안 인간의, 인간의 영에 대해 거의 관심을 갖지 않았다는 것은 계시 지식을 등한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의 몸을 훈련하기 위해 수천억 원을 씁니다. 우리는 인간의 혼을 교육하는데 셀 수 없이 많은 재물을 씁니다. 그러나 어떤 기관의 지도자도 인간의 영을 수양하고 개발하기 위해 힘을 쏟은 적은 거의 없습니다. 여기 인간의 영에 관한 몇 가지 사실들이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저 비 온다 그랬으니까. 예, 예.
예, 예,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임수 목사님.
예, 음소거하겠습니다.
아, 예.
네. 어, 여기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집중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은 사랑의 근원입니다.
사랑은 이성이나 감각 지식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인간의 영에서 탄생합니다. 사랑에 대해 종종 오해되는 점은 사랑이 단지 성적 매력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런 것은 오감과 관련이 있는 육체적 매력입니다. 육체입니다. 그러나 사랑은 인간의 영의 산물입니다. 그것을 아가페라 말합니다. 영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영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생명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로부터 영생을 받은 곳도 영입니다. 영생은 인간의 몸에서 발견될 수 없지만 영에 존재합니다. 원래 영은 육체인 몸을 다스렸고 혼은 지식을 얻는 통로인 감각들을 다스렸습니다. 태초에 인간은 인간의 영은 이성을 지배했습니다. 이성입니다. 아, 지혜는 생명의 근원인 인간의 영으로부터 옵니다. 영은 지혜의 근원입니다. 이성에는 지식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주변의 물질 세계와 그 안에 있는 세력들로부터 감각이 수집한 것이 지식입니다. 지식을 현명하게 사용하는 능력은 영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인간의 영으로부터 나오는 지혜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지혜의 근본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예수와를 모신 사람은 항상 지혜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큰 소리로 우리 먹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시작. 너희는
예수 안에
예수는 우리에게 지혜와 구원함이 되셨으니.
아멘.
아멘.
아멘. 아, 믿음은 인간의 영역으로부터 탄생합니다. 불신은 대부분 감각의 산물입니다. 노력을 많이 해도 이성을 통해서는 믿음을 발전시킬 수 없습니다. 대단함과 아, 다, 담대함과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용기, 용기입니다. 그리고 기쁨과 평화는 모두 영적인 세력입니다. 그것들은 동일한 근원에서 나옵니다.
아멘.
인간의 영은 문명 안에서 문명입니다. 가장 위대한 영향력을 낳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을 큰 소리로 먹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가지라.
그가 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는 그래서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없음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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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성령님은 직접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구절에서, 구절에서 언급된 성령의 열매란 재창조된 영의 열매를 뜻합니다. 성령은 오직 그리스도의 지체인 포도나무의 가지를 통해서만 열매를 맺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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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그 고린도후서 오 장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십오 절부터 이제 마지막 절까지인데 제가 잠깐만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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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이 생각났고 어, 우리 안에 그 예수님, 사랑의 근원이신 예수님이 예수와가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영으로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네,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을 하겠습니다. 마지막 윗부분에 보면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한 번씩 고백을 크게 외치고 마지막에 나는 성령의 작품인 영의 계시, 계시 말씀입니다. 괄호 안에 영의 지식을 우선에 둔다. 영의 계시 말씀을 지식의 우선에 둔다. 이렇게 하셔도 되고 우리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시작.
나는, 지금 아버지의 작품인 물질 세계에 살고 있다.
나는 아버지의 물질 세계에 살고 사람을 해결한 그리스도의 죽음과
죽음 부활을 한다. 나는 영의 사랑, 영은 나의 영은 사랑, 생명, 지혜의 근원이다. 나는 감각의 산물인 불신을 거절한다.
거절한다.
나는 영적 세력인 기쁨과 평안 그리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용기를 얻는다. 나는 언제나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며 그분과 동역한다.
아멘.
나는
세 번 하겠습니다. 나는
성령의 작품인 영의 지식을 우선에 둔다.
우선에 둔다.
나는 성령의 작품인 계시 지식을 우선에 둔다.
둔다.
나는 성령의 작품인 말씀 지식을 우선에 둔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우선에 둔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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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리 데보라 정 목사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뉴질랜드에서 이게 전파가 날아오니까 큰 은혜가 되고 아주 또 옷도 성령의 불 같은 빨간 옷을 입으셨어요. 네, 아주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한 줄 고백 들어갑니다. 자, 서정식 목사님 한 줄 고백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불, 어, 나는 어디 갔던가? 아, 아, 여기 나는 불신을 거절하고 어, 계시 지식의 우선을 둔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자, 문창식 목사님.
예. 나는 하나님의 영을 받아 그분과 같은 부류에 속해 있고 영원한 존재로 하나님의 본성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네. 자, 이일모 선교사님 필리핀.
네, 나는 영도 아플 수 있다는 사실로 늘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이 건강할 수 있도록 나의 영을 가꾸고 가꾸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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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혜덕 목사님.
네, 나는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을 받음으로 육감을 다 이제 활용은 하지만 육감, 오감에 나는 묻히지 않고 성령의 자유함을 누리며 성령 열매를 풍성하게 맺습니다.
음. 음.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
아, 아, 멋있습니다.
토야마, 예, 우리 오나 선교사님.
나는 아버지의 작품인 물질 세계에 살고 있지만 나는 성령의 작품인 영의 계시, 말씀의 지식을 우선에 둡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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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자, 한국의 우리 이성환 선교사님.
저 일본에 와 있어요.
어, 일본에, 예, 지금 일본에 가셨어요.
<laughs>
예. 동해 번쩍, 서해 번쩍 감사합니다.
<laughs> 나는 주님의 말씀을 영으로 생명으로 날마다 받아먹고 성령의 도움으로 나의 영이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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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오사카에 계신데, 예, 또 도쿄도 다녀오시고 이번에 또 좋은 그, 그 은혜 영향력 끼치시기 바라고요. 지금 신학교 강의하러 가셨어요. 자, 서진, 예, 토야마 선교사님. 예.
네, 나는 어, 사랑과 생명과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하나님의 계시 말씀을 모든 삶에 우선해 두면서 살아갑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임수 목사님 한국.
소리.
소리, 소리. 예, 다시. 자, 소리를 좀 해주,
소리 켜세요. 소리 켜세요, 목사님.
소리가 죽어 있어요.
예.
어, 아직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나는 하나님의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님 기뻐하시는 선한 열매들을 맺고 주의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고맙습니다. 자, 우리 미국의 조수아 장 목사님.
나는 계시의 지, 지식을 믿음으로 의지해서 어, 산 지식이 되어 생명으로 감각 지식과 우리의 현 세계를 다스리고 통치하게 만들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유, 강력한 고백들이 나와서, 예, 예, 참 너무나 고맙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그 오늘 우리 이상한 선교사님이 예, 지금 오사카 신학교 강의하러 가셨는데 또 도쿄 들려서 이렇게 오시게 돼요. 이렇게 이동하면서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귀한 말씀 공부에 끈을 놓치지 않고 계속 진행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